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는 칠십구 년 양띠에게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오래 품어온 소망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특별한 달이 펼쳐집니다. 특히 그동안 애써 노력했던 일들이 드디어 결실을 맺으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과 칭찬을 받게 되는 기쁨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좋은 기운이 흐를 때조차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몰라서 그냥 지나쳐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칠십구 년 양띠분들이 십이월에 꼭 알아야 할 행운의 방향과 재물운을 높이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하나 쉽고 자세하게 풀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올해를 마무리하는 가장 완벽한 준비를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망도 함께 나눠주세요. 그럼 칠십구 년생 양띠의 십이월 전체적인 운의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한 해의 끝자락에서 깊고 차분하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면서 모든 것이 내면으로 스며들고 정리되는 분위기가 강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칠십구 년생 양띠에게는 한 해 동안 쌓아온 경험들이 이제 결실로 모이는 따뜻한 마무리의 기운이 함께합니다. 양띠 본연의 온화하고 사려 깊은 성품이 이달의 고요한 물 기운과 만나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더욱 깊은 신뢰를 얻게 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마치 겨울 호수처럼 표면은 잔잔하지만 그 안에는 풍부한 생명력이 고스란히 담겨 있는 것처럼 양띠의 내면에 있던 지혜와 따뜻함이 자연스럽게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랫동안 준비해왔던 일들이 조용히 결과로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애써 드러내지 않아도 주변에서 먼저 알아봐주고 인정해주는 분위기가 형성되며 특히 직장이나 사업에서 믿음직한 사람으로 평가받는 기회가 많아집니다. 또한 가족이나 친구 사이에서도 양띠의 조언과 배려가 더욱 소중하게 받아들여지면서 관계의 깊이가 한층 더해지는 따뜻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금전적으로도 예상치 못한 작은 수입이나 오래전 투자했던 것들이 조용히 돌아오는 흐름이 있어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한 해를 돌아보며 스스로를 따뜻하게 격려하고 칭찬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양띠는 늘 남을 먼저 챙기지만 이번 달만큼은 자신에게 수고했다는 말을 건네고 작은 선물이라도 스스로에게 주는 것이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정리의 기운이 강한 달이니 집안의 묵은 물건들을 정리하거나 오래된 관계 속에서 해묵은 감정을 정리하는 것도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중요한 밑거름이 됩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들과 깊은 대화를 나누거나 마음을 나누는 시간을 갖는 것이 내년에 좋은 인연과 기회를 불러오는 씨앗이 됩니다. 이번 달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 중 하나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진심 어린 감사를 받게 되는 따뜻한 경험입니다.
평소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 이제 돌아와 마음을 따뜻하게 채워주고 그 과정에서 새로운 인연이나 협력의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오기도 합니다. 또한 건강면에서도 지금까지 관리해온 노력이 몸과 마음의 안정으로 나타나면서 활력이 생기고 내년을 준비하는 든든한 체력이 만들어집니다. 가족 간의 유대감도 더욱 깊어지는 시기라 함께하는 시간이 서로에게 큰 위안과 힘이 되어줍니다. 이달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사람들과의 만남 속에서 작은 제안이나 의외의 이야기가 들려올 때입니다. 특히 연말 모임이나 가벼운 식사 자리에서 누군가 건네는 한마디가 내년의 큰 기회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오래 연락하지 못했던 지인으로부터 연락이 오거나 우연히 만나게 되는 순간이 새로운 협력이나 금전적 기회로 이어지니 그 신호를 가볍게 넘기지 말고 따뜻하게 응대하는 것이 복을 부르는 열쇠가 됩니다. 집안에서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다가 발견하는 잊고 있던 것들도 의외의 가치나 추억을 되살려주는 특별한 의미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기라 몸과 마음이 지쳐 쉽게 피곤함을 느낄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는 충분한 휴식과 따뜻한 음식, 그리고 가까운 사람들과의 편안한 대화로 충분히 회복할 수 있으니 무리하지 않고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우선으로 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연말이라 지출이 많아질 수 있지만 꼭 필요한 곳에 마음을 담아 쓰는 것이 오히려 복을 불러오니 무리한 소비보다는 의미 있는 선택을 하는 것이 내년의 풍요로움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칠십구 년생 양띠의 십이월 금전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면서 차분하게 내면을 돌아보고 정리하는 시기입니다. 칠십구 년생 양띠에게는 이 달이 금전적으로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가는 준비의 시간이자 실질적인 성과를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달입니다. 양띠는 원래 성실하고 꾸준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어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기에 그동안 쌓아온 노력들이 결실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특히 물의 기운은 흐름과 연결을 상징하기 때문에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금전적인 소식이나 도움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지는 달입니다. 이번 달 금전운에서 가장 좋은 점은 지난 시간 동안 애써왔던 일들이 구체적인 형태로 돌아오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물은 낮은 곳으로 흐르며 모이는 성질이 있듯이 양띠가 그동안 베풀고 나눴던 마음들이 이제는 실제 수입이나 기회로 연결되는 흐름입니다. 특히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 소득이 늘어나며 신뢰를 바탕으로 한 거래나 협력이 생각보다 큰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예전에 잊고 있던 일이나 오래전 인연이 다시 찾아와 새로운 금전적 기회를 제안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한 해 동안의 수입과 지출을 정확히 정리하고 내년을 위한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우는 것입니다. 십이월은 마무리의 달인 동시에 다음 해를 준비하는 시작점이기도 하기 때문에 지금 정리하는 습관이 내년의 금전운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꼭 필요한 곳에 집중해서 투자하는 연습이 중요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고 작은 선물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로 마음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곧 재물의 통로가 되는 시기이므로 진심 어린 소통이 금전운을 높이는 열쇠입니다. 이번 달 칠십구 년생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보너스나 추가 수입이 생기거나 오래 기다렸던 대금이나 지원금이 드디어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은 막혔던 것을 풀어주는 힘이 있어 그동안 지연되었던 금전적인 일들이 이제는 순조롭게 해결되는 흐름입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으로부터 경제적인 도움을 받거나 좋은 정보를 얻어 실질적인 이익을 챙기는 일도 생깁니다. 특히 연말이라는 시기적 특성상 각종 혜택이나 할인 정보를 잘 활용하면 생각보다 큰 절약 효과를 볼 수 있고 그것이 곧 저축으로 이어지는 기회가 됩니다. 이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누군가가 먼저 사업이나 투자 제안을 해오는 경우입니다. 특히 믿을 만한 사람이 진심으로 권하는 일이라면 신중하게 검토한 후 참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의 기운은 연결과 확장을 상징하므로 이 시기에 맺어지는 인연이나 기회는 내년까지 이어지는 긍정적인 흐름을 만듭니다. 또한 연말 모임이나 송년회 자리에서 우연히 듣게 되는 정보나 대화 속에 금전적으로 큰 도움이 되는 힌트가 숨어 있을 수 있으니 귀 기울여 듣고 메모해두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작은 신호 하나가 큰 기회로 바뀌는 달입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연말이라는 이유로 감정적인 소비가 늘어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미리 예산을 정해두고 계획적으로 지출하면 오히려 마음의 여유와 만족감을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급하게 결정해야 하는 일이 생기더라도 하루 정도 시간을 두고 천천히 판단하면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으니 서두르지 않는 여유가 오히려 이익을 지켜줍니다. 물처럼 천천히 흐르되 멈추지 않는 자세가 이번 달 금전운을 가장 잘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칠십구 년생 양띠의 십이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십이월의 흐름은 겨울의 깊은 물기운이 땅속 깊이 스며드는 시기로 뿌리 깊은 곳에서 힘이 모이는 구조를 만들어줍니다.
칠십구 년생 양띠에게 이번 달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차곡차곡 쌓였던 노력이 갑작스럽게 결실로 나타나는 매우 특별한 시기입니다. 물의 기운이 강한 이달은 흐르는 물처럼 자연스러운 흐름 속에서 예상하지 못한 금전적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양띠 본래의 따뜻하고 배려 깊은 성품이 이번 달에는 물의 부드러움과 만나 사람들 사이에서 신뢰의 중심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특히 칠십구 년생 양띠는 지혜롭고 차분한 판단력을 가진 나이대이기 때문에 급하지 않은 선택 속에서도 기회를 정확히 잡아낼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이달 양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이 양띠를 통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려는 움직임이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이는 곧 인맥이 자산이 되고 그 자산이 실질적인 수입으로 연결되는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누군가의 소개로 새로운 일이 들어오거나 오래 알고 지낸 사람에게서 뜻밖의 제안이나 정보를 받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평소 관심 없던 분야에서 생각지도 못한 수익 기회가 열리기도 합니다. 물의 흐름은 막히지 않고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한 번의 기회가 끝이 아니라 연속적으로 좋은 소식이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평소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사람을 만나고 소통하는 시간을 늘리는 것입니다. 횡재운은 혼자 있을 때보다 사람과의 연결 속에서 훨씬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식사 약속이나 전화 한 통도 이번 달에는 큰 의미를 가질 수 있으니 가볍게 여기지 말고 성심껏 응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작은 금액이라도 지출할 때 마음을 담아서 쓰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선물이나 기부처럼 마음을 전하는 방식의 지출은 나중에 몇 배로 돌아오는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이달 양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 중 하나는 예전에 잊고 있던 돈이나 물건이 갑자기 돌아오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래전 빌려준 돈이 돌아오거나 생각지도 못한 환급이나 보상금이 통장에 입금되는 일도 가능합니다. 또한 부동산이나 저축 관련해서 예상보다 좋은 소식을 듣게 될 확률도 높습니다. 집안 분위기도 화목해지면서 가족 간의 대화 속에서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정보를 얻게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연말이라는 시기 특성상 보너스나 성과급처럼 일 년 동안의 노력이 한꺼번에 보상으로 돌아오는 흐름도 기대할 만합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른 사람의 연락이나 제안이 들어올 때입니다. 오랜만에 연락 온 지인의 말이나 낯선 사람의 소개 한마디가 생각보다 큰 기회로 이어질 수 있으니 귀담아 듣고 신중하게 고민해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꿈이나 우연히 본 숫자, 길을 가다 마주친 상징적인 장면들도 이번 달만큼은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직관을 믿고 행동으로 옮겨보는 것이 좋습니다. 물의 기운은 흐름을 타는 성질이 강하기 때문에 작은 신호 하나가 큰 물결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하려는 욕심입니다. 기회가 많이 보일수록 한 가지에 집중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또한 급하게 결정하기보다는 하루 정도 여유를 두고 판단하는 것이 실수를 줄이고 최선의 선택을 하는 길입니다. 감정적으로 흔들릴 때는 신뢰하는 사람과 충분히 이야기 나눈 뒤 결정하는 것이 훨씬 안전하고 현명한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칠십구 년생 양띠의 십이월 금전운이 상승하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달로 차갑고 고요한 에너지가 깊이 자리 잡는 시기입니다. 칠십구 년생 양띠에게는 이 물의 기운이 재물을 모으고 안정시키는 힘으로 작용하게 되는데요. 특히 색상을 통해 이 흐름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색상은 진한 남색입니다. 남색은 물의 깊이와 안정감을 상징하는 색으로 칠십구 년생 양띠가 가진 따뜻하고 부드러운 에너지와 십이월의 차분한 기운을 조화롭게 연결해줍니다. 이 색을 지갑이나 옷차림에 활용하시면 돈을 쓸 때도 신중하게 판단하는 힘이 생기고 들어오는 재물도 새어나가지 않고 단단히 머무르게 됩니다. 마치 깊은 바다가 물을 품듯이 재물이 차곡차곡 쌓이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남색은 사람들과의 대화에서도 신뢰를 주는 색이라 사업이나 거래를 하시는 분들께는 특히 좋은 효과를 가져옵니다. 상대방이 양띠의 말을 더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계약이나 약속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색상은 부드러운 회색입니다. 회색은 중립적이면서도 포용력 있는 색으로 십이월의 고요한 기운 속에서 양띠의 내면을 안정시켜주고 금전적인 판단을 흐트러지지 않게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칠십구 년생 양띠는 올해 한 해 동안 여러 변화와 선택의 순간들을 겪으셨을 텐데요. 이 회색 에너지는 그동안의 경험을 차분히 정리하고 앞으로의 재정 계획을 현명하게 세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회색을 일상 속 소품이나 인테리어에 활용하시면 집안 분위기도 안정되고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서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저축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또한 회색은 다른 색과도 잘 어울려 남색과 함께 조화롭게 사용하시면 금전운이 더욱 배가 됩니다. 이 두 가지 색상이 칠십구 년생 양띠에게 특히 좋은 이유는 올해가 나무의 기운이 뱀의 불기운과 만나는 해이고 십이월은 그 위에 물의 기운이 더해지는 달이기 때문입니다. 양띠는 본래 흙의 성질을 지니고 있어 물과 만나면 부드럽게 형태를 만들어내는 힘이 생깁니다. 마치 도자기를 빚듯이 재물의 틀을 단단히 만들 수 있는 시기입니다. 남색과 회색은 이 물의 기운을 양띠에게 맞게 조절해주고 흙이 물을 흡수해 더 단단해지듯이 재정적 기반을 튼튼하게 다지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이번 십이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기인 만큼 돈의 흐름이 정리되고 다음 해를 준비하는 때입니다. 칠십구 년생 양띠에게는 이 시기가 그동안 흩어졌던 재물의 조각들을 모으고 새로운 수입의 씨앗을 심는 중요한 타이밍입니다. 남색을 통해 집중력을 높이고 회색을 통해 안정감을 유지하면 연말에 예상치 못한 보너스나 환급금, 혹은 오래된 빚이 돌아오는 기쁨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색상을 활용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지갑 안에 남색이나 회색 천을 작게 접어 넣거나 외출할 때 남색 스카프나 회색 모자를 착용하는 것만으로도 금전운의 흐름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특히 사람을 만나거나 중요한 결정을 하는 날에는 이 두 색을 의식적으로 활용하시면 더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칠십구 년생 양띠는 원래 성실하고 꾸준한 성격으로 재물을 모으는 능력이 뛰어난 띠입니다. 이번 십이월은 그 능력이 색상의 힘을 만나 더욱 빛을 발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남색과 회색이라는 두 색의 친구를 곁에 두고 한 해를 따뜻하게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칠십구 년생 양띠의 십이월 재물운이 가장 좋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십이월 한 달 중에서도 특히 칠십구 년생 양띠에게 재물운이 가장 좋은 날은 십이일과 이십일일 이 두 날입니다. 이 두 날짜는 올해 마지막 달의 에너지가 양띠의 타고난 흙의 성질과 가장 조화롭게 만나는 시점입니다. 십이일은 물의 기운이 흙을 적셔주듯이 재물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모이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날입니다. 이날은 평소 관심 있던 투자나 저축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에 아주 좋은 타이밍이며 특히 오전 시간대에 중요한 금전 관련 결정을 내리면 예상보다 좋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또한 이날은 사람을 통한 정보가 금전적 이익으로 연결되기 쉬운 날이기도 합니다. 지인의 소개나 추천이 있다면 귀담아 듣고 신중하게 검토해 보시길 권합니다. 이십일일은 올해가 저물어가는 시점에서 한 해의 노력이 결실로 맺어지는 에너지가 강한 날입니다. 이날은 특히 밀렸던 돈이 들어오거나 예상치 못한 곳에서 수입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말정산이나 보너스처럼 기다리던 금액이 확정되거나 그동안 투자했던 것들이 좋은 방향으로 결론이 나는 시기입니다. 이날은 오후 시간대가 특히 좋으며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 함께 미래 계획을 나누면 그 대화 속에서 새로운 재물의 길이 열리기도 합니다. 이 두 날짜가 좋은 이유는 십이월의 물 기운이 양띠의 흙 기운을 풍요롭게 채워주기 때문입니다. 흙은 물을 만나야 생명을 품고 열매를 맺듯이 이달 양띠는 물에 달인 십이월과 만나 한 해 동안 쌓아온 노력들이 비로소 빛을 보게 됩니다. 특히 칠십구 년생 양띠는 올해 을사년의 불기운 속에서 많은 에너지를 쏟으며 살아왔기에 연말에 찾아오는 이 물의 기운은 지친 마음을 달래주고 동시에 실질적인 보상을 가져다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이 시기 양띠에게 좋은 점은 재물이 단순히 돈으로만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신뢰와 기회가 함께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소개로 좋은 일자리 정보를 얻거나 오랜 인연이 다시 이어지며 협력의 기회가 생기기도 합니다. 이런 흐름은 단기적인 이익보다 장기적으로 더 큰 안정을 가져다주는 씨앗이 됩니다. 그러니 이 두 날째는 평소보다 마음을 열고 적극적으로 움직여 보시길 권합니다. 혼자 고민하기보다는 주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고 작은 제안이라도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그 속에서 예상치 못한 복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날 하루 일과를 시작할 때 감사한 마음을 떠올리며 긍정적인 말을 건네보세요. 그 작은 습관이 하루의 흐름을 바꾸고 재물의 기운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